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백칠 편입니다. 시편 백칠 편 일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백칠 편 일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칠 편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으로부터 모으셨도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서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어질지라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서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놋문을 깨뜨리시며 빗장문을 꺾으셨음이로다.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사막의 문에 이르렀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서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감사제로 드리며 노래하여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로다. 아멘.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채우시고 우리를 자유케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어려움과 맥힘과 무임이 다 묶임이 다 풀려지는 은혜가 임하도록 함께하여 주십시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자, 예레미야서 애가, 아, 예레미야 애가가 이제 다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남은 이 시월 마지막 날들은 시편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특별히 오늘은 시편 백칠 편 앞부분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은 모두 다 백오십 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백오십 편으로 구성이 되는데 그 백오십 편이 다섯 개의 권으로 또 묶어져 있어요. 다섯 권의 권, 그러니까 오 권이죠. 그 오 권의 제일 첫 번째가 오늘 함께 나누는 백칠 편입니다. 여러분, 이 오라는 숫자를 딱 들으시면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있지 않습니까? 모세 오경. 그러니까 이 다섯 권이 모세의 오경의 구성과 똑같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마지막 다섯 권 중에서 시작되는 백칠 편은 모세 오경의 마지막이니까 어디에 들어가겠습니까? 신명기서. 그렇죠. 신명기서의 구성과 같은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명기서의 핵심이 뭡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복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면 저주를 받는다라는 거죠. 다시 돌아온 자들, 또 다시 들어갈 자들, 가나안 땅에 들어갈 자들에게 다시 한번 신명기서 말씀을 주신 것처럼 오늘 이 말씀은 바벨론 땅에서 다시 돌아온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기억하라라는 말씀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크게 이제 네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 여러분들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일 절에서 삼 절까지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은 감사의 찬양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아멘. 우리는 감사할 제목을 찾는 사람이 있고 감사하지 못할 이유를 찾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구하는 방법은 다른 것이 북에서 구원하셨다라고 삼 절 말씀에 기록되어, 동쪽에서 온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어떤 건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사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가 바로 동쪽에서 온 사람들인데, 이 동쪽에 여러분들 이스라엘 땅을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보셨을 때 이스라엘 땅의 동쪽에 뭐가 있습니까? 사막이 있어요. 사막, 광야, 광야. 그래서 동쪽은 광야에서부터 온 사람들, 광야에서부터 들어온 사람들이 대한 이야기가 적혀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사막에 있는 사람들은 방황하는 사람들, 어, 어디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 또한 어, 바벨론에서 포로로 돌아온 사람들이 반드시 이스라엘 땅에 다 돌아오기 위해서는 이 광야를 지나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러면 광야는 어떠한 곳입니까? 광야는 근심이 있는 곳입니다. 광야는 기다림과 외로움이 있는 곳입니다. 다시 말해서 안정함이 없는 곳이라는 거죠. 어, 이곳에 있는 사람들도 들어와서 자유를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근심과 걱정이 우리의 눈을 가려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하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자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들어와 기쁨과 감사를 누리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들이 돌아오게 되는데 어떻게 돌아오게 되느냐? 여러분들 보시는 말씀 가운데 동그라미 치실 말씀이 육 절, 십삼 절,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육 절, 십삼 절, 십구 절은 반복해서 나오는 오늘 이 전체 말씀의 후렴구 말씀인데 내용이 뭡니까?
육 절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이 고통에서 건지시고 여호와께 부르짖음이 그들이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여호와께 부르짖음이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부르짖을 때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이 되게 핵심적인 얘기예요. 어떻게 이들이 광야에서 있는 돌아온 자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었는지, 바로 그들이 부르짖음에랍니다. 부르짖음에. 우리 이 말씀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크리스찬들에게 있어서 많이 잊어버리는 것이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묵상으로 기도하기도 하고 걸으면서도 기도하기로 하고 여러 가지로 기도하기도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너희가 부르짖을 때 내가 너희의 고통에서 너희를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건지시겠다. 할렐루야. 성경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주여를 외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이 능력에 있는 기도임을 믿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녀에 대해서 걱정하고 근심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뭔가 좀 잘못되지 않을까, 우리 아이들이 여러 가지 어려움 당하지 않을까, 뭐 학교에 가서는 왕따 당하지 않을까, 뭐 애가 조금만 문제가 생기면 걱정과 근심을 하는데 문제는 그렇게 걱정만 근심만 하지 기도를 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반드시 기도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냥 기도하지 마시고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은혜 가운데 하나님 정도를 걸을 수 있도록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 구절 말씀에 하나님께 어떻게 하시냐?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할렐루야. 하루에 한 시간씩 기도하십시오. 작정하고 기도하십시오. 시간을 만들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만족함이 없는 우리의 영혼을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서 끊임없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본 것처럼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이 절에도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에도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저는 크리스찬의 자녀 교육의 시작은 기도라고 믿습니다. 어떻게 지도해야 될지, 또 우리가 어떤 비즈니스를 하거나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방법을 모를 때 분명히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에 얘기하고 있어요. 내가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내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내 계획을 가지고 살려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하나님의 지혜의 발끝도 쫓아가지 못함을 여러분들 깨닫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방법을 만들어 주시고 그 방법 가운데 순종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 내실 줄 믿습니다. 아멘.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은 애굽에서 돌아온 자들, 서쪽, 그러니까 서쪽 애굽에서 돌아온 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은 뭐냐면 말씀을 믿지 못하고 도망을 갔던 사람들도 다시 돌아오게 되리라라는 말씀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 절, 십일 절 말씀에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동그라미 치십시오. 매임은, 매임은 십일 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했다고요? 거역하여 지존자의 뜻을 어떻게 했습니까? 멸시함이라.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매임이 어디서부터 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서 옵니다. 지존자의 뜻을 멸시하면서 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우리의 수많은 매임 가운데 우리가 자유함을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가라는, 이 바벨론의 포로로 가서 시간이 지나면 다시 돌아오겠다라는 이 예언자들의 말을, 예레미야의 말을 무시하고 어떻게 됐습니까? 이곳저곳으로 도망갔던 사람들, 특별히 하나님의 리더십 가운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들을 부인하고 애굽으로 도망갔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삶이 잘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을 떠나면 잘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들의 삶은 비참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겸손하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우리를 겸손하게 만드십니까? 십이 절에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겸손하게 하셨으니. 자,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고통이 찾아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 우리를 겸손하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겸손하게 만들지 않으시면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를 않아요. 내 고집대로, 내가 정한 대로 내 인생을 살려고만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고통을 주시는 거예요. 말씀이 있으면 형통하고 말씀이 없으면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명심하십시오. 말씀이 있으면 형통하지만 말씀이 없으면 고통입니다. 말씀이 있으면 자유함이지만 말씀이 없는 인생은 감옥에 묶인 삶, 매인 삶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우리 가운데 고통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묶임과 매임으로 자유함에 있지 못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돈이 있으면 자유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위가 높아지면 자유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주시는 자유함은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임할 때 진정한 자유함이 우리 안에 임할 줄 믿습니다. 이 아침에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인생 가운데, 영혼 가운데 자유함이 있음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하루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북쪽에서 돌아오는 자들입니다. 북쪽은 질병을 뜻합니다. 질병. 질병. 질병 가운데 회복된 자들이 하나님 앞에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라고 얘기했습니다. 악을 범했기 때문에 질병에 시달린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전염병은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이 저주에서 벗어나려고 수많은 일을 하지만 절대로 이 저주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역대상 이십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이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염병을 내리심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칠만 명이었더라 라고 나옵니다. 자, 하나님 앞에 범죄한 자들이 우리 자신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전염병, 질병 가운데 놓이게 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당하는 모든 질병이 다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일어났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우리가 질병을 당할 수는 있다는 겁니다. 그런 문제는 어떻게 하면 이 질병 가운데 우리가 극복할 수 있으며 자유함으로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십구 절 말씀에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다시 강조합니다. 뭡니까? 부르짖을 때 그가 그들의 고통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셨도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오직 주님만 의지합니다라고 얘기할 때 이 질병 가운데, 전염병 가운데 하나님께서 건져주셨다는 겁니다. 둘째는 이십 절 말씀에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셨도다. 무엇입니까? 말씀을 보내어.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할렐루야. 말씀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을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을 여러분 앞에 선포하며 이 말씀이 우리에게 심령에 다가와 내 안에 자리 잡아 오늘 하루 내가 말씀과 함께 살아갈 때 우리의 모든 육신의 질병들, 정신적인 질병들, 영적인 질병들, 우리의 수많은 많은 열등감들 뿐만 아니라 공황장애, 또 우리가 겪고 있는 수많은 것들에 자유함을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이 우리를 살아나게 하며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실 때 우리가 그 부활의 영광을 같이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오늘 하루 종일 찬양하기를 축원합니다. 이십이 절에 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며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어다. 우리는 문자적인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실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개인적인 일로 어, 시드니에 잠깐 갔다가 어, 시드니를 방문한 찰스 왕의 어떤 그 행사에 잠깐 가게 되었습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이 찰스 왕을 보려고 모여들었어요. 시간을 몇 시간씩 줄을 서가지고 그 잠깐 지나가는 거 한 번씩 보고 손 한번 만져보려고 수많은 사람이 서 있었는데, 제 주변에 어르신, 노인 어르신들이 계셨는데 몇 시간 더위 가운데 계시다가 쓰러지셔서 실려가시는 분들이 제 옆에서 두 분이나 계셨어요. 다른 데도 많았고. 아, 제가 근데 그거를 뭐 행사 때문에 가서 있었지만 보면서 무슨 생각이냐면, 아니, 저 나라의 왕을 한번 보겠다고 몇 시간씩 줄을 서서 땡볕에서 저렇게 기다리는데 우리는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 어떠한 마음의 열정을 가지고 있을까? 이 새벽 여러분들 어떠한 생각으로 나오셨습니까? 우리가 매번 드리는 예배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자리에 함께 하시다라는 그 영광의 그 기쁨을 누리는 그 자리를 기대하고 나오는가? 저는 이런 생각들을 들었어요. 그러면서 오늘 새벽에 일찍 일어나 준비하면서 하나님, 이번 주 금요일부터 인 주일까지 있는 하나님 이 Worship Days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랜 시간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이 땅 가운데 임하기를 꿈꾸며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와 청년 세대 예배의 부흥을 꿈꿀 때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현장이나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분들, 이번 주 금요일부터 토요일 주일까지 있는 이 집회에 자녀들과 꼭 함께 오십시오. 아멘. 친구들 데려오십시오. 세런들과 함께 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배의 그 감격 가운데 함께 할 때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고 우리의 모든 문제가 새롭게 해결될 줄 다시 한번 믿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온전케 하여 주십시오. 오늘 들으신 말씀을 기억해 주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의무가 있고 찬양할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의 이 모든 것들을 잊지 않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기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을 함께 나누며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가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 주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어지며 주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그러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이번 주 금요일, 토요일, 주일에 있을 이 Worship Days, 하나님 이 집회를 통해서 우리 안에 다음 세대와 청년들 또한 장년들 모든 세대가 다시 한번 예배의 부흥을 꿈꿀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